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부자되기 미주부입니다. 자, 현재 사 차 산업혁명에 투자해서 십 년 내에 내 투자금 열 배 만들기를 목표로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고 투자하고 있죠. 많은 미주부 주주님들이 동참해 주셔서 구독자가 벌써 십육만 오천 명이 넘었습니다. 미주부 채널을 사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모두 부자 돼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쭉 함께해요. 자, 사 차 산업혁명 칠 대 키워드에 대해서 우리 투자금을 열 배로 만들어줄 기업을 찾는 여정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전기자동차와 자율주행 쪽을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자율주행 플랫폼에 대해서도 영상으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자, 지난주였나요? 제가 구월 하락장에 매수했던 종목에 대해서도 공개했었는데요. 구월 하락장에 매수한 종목들에 대한 복기를 다시 해보면 아주 좋은 타이밍에 잘 매수했던 것 같습니다. 혹시 영상을 못 보셨으면 아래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전체적인 수익률은 지난 영상보다 좀 더 오르고 있습니다. 이십삼 점 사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팔월 대비 주식 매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수익률은 상대적으로 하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그동안 너무 올라서 매수 못하고 있었던 아마존도 사모으기 시작했고요. 아마존은 사자마자 현재 제 포트폴리오에서 수익금액 기준으로 보면 삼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자, 수익률 기준으로 정리한 겁니다. 자, 그리고 제 포트폴리오에서 수익금액 사 위 기업이 바로 투식스입니다. 주주님이 분석 요청을 해주셔서 알게 됐던 기업이었죠. 저는 투식스를 분석해보고 난 이후에 이 기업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주식을 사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투식스 주식 매수를 시작하는 시점부터 주가가 좀 지지부진하면서 꾸준히 하락했었는데요. 여기 이 구간이었죠. 주가가 꾸준히 하락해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하락할 때마다 조금씩 주식을 분할 매수해 왔습니다. 제가 기업을 분석하고 판단했던 것에 믿음을 갖고 제가 정한 투자 원칙대로 매수를 해왔었고, 지금은 당당하게 이렇게 대형 우량주들 틈에서 수익 금액 기준 사 위를 기록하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참 뿌듯합니다. 파망을 비롯한 아이티 주도주들은 지금 너무 주가가 올라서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많이 사지 못했기 때문에 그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저평가 우량주를 찾고 있었죠. 사실 조회수를 생각하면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테슬라나 아마존 같은 기업 분석 영상을 올리면 되는데요. 제가 정말 투자하고 싶은 종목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저도 좋고요. 또 제가 좋아야 주주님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더 생기기 때문에 그냥 조회수 생각하지 않고 유망한 루키 기업을 찾아보고 있었고요. 투식스 같은 기업이 그동안 계속 마이너스였지만 흔들리지 않고 공부하고 분석한 대로 투자 원칙을 지켜간 제 자신을 칭찬해주고 싶네요. 자, 하지만 단기적으로 또 하락할 수도 있겠죠. 투자한 기업에 대해서는 시간이 날 때마다 계속 잘하고 있는지도 확인해 줘야겠고요. 자, 제가 판단한 대로만 기업의 비즈니스 방향성이 계속 가준다면 저는 주가가 하락해도 어떤 기업이건 매도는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저는 주식 투자를 하면서 수익률보다는 제가 기업을 분석하고 판단한 결과가 맞았다는 것에 더 행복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수익은 결과로 따라오겠죠. 구월달 조정 이후에 지금은 다시 주가가 많이 올라있죠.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 주도주들은 다시 매수하지 않고 총알만 비축해두고 있습니다. 급할 거 없으니까요. 자, 워렌 버핏 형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주가가 하락해서 공포가 가득할 때 탐욕을 갖고, 반대로 주가가 상승하여 탐욕으로 가득 찼을 때 두려움을 가지라고요. 여러분이 기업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하고 분석한다면 다음에 하락장이 왔을 때 이렇게 탐욕을 갖고 사고 싶었던 종목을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다음 조정장에서 다시 탐욕스럽게 매수할 사 차 산업혁명 주도 종목 열 개를 한번 정리해 볼까 합니다. 미리 생각을 좀 정리해 놔야 충동 구매를 안 하게 되겠죠. 자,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로 역시 테슬라는 다음 조정 때 주식을 더 사 모을 생각입니다. 테슬라는 저에게 현재 가장 많은 수익을 주고 있는 종목이고, 무엇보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그리는 기업의 비전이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이런 방향성대로만 가준다면 앞으로 매도 없이 계속 주식을 더 모아갈 생각입니다. 자, 어떤 분이 테슬라 보유 비중이 사십 퍼센트인 건 비정상이 아니냐라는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자면, 테슬라가 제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수익성이 좋아서 비중이 사십 퍼센트가 된 거고요. 어, 실제 투자 원금 대비로 보면 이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리고 현재는 다른 종목을 더 매수한 상태여서 보유 비중이 삼십사 퍼센트로 줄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할 사 차 산업혁명 주도주는 바로 퀄컴입니다. 현재 수익금 이 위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사실 퀄컴은 많이 사지도 못했어요. 겨우 삼십 주밖에 못 샀고요. 평균 매수 단가가 팔십육 달러니까 어, 이천오백팔십 달러어치밖에 못 샀는데도 수익 금액 기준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퀄컴은 앞으로 다가올 사 차 산업혁명에서 주역이 될 기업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브로드컴과 통신칩 일, 이 위를 다투고 있고, 사 차 산업혁명 칠 대 키워드 중에서 자율주행, 클라우드, 아이오티 이 세 개의 키워드에 연관된 기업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조정이 오면 다시 매수할 종목은 바로 아마존입니다. 아마존도 사 차 산업혁명 칠 대 키워드에 다 걸쳐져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바로 AMD입니다. 왜 인텔이 아닌 AMD인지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을 한번 드린 것 같은데요. 며칠 전에 자일링스 인수 관련 기사도 떴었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 조정이 오면 사 모을 기업은 바로 티에스엠씨입니다. 자, 티에스엠씨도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많이 못 샀고요. 지금까지는 이십 주밖에 못 샀네요. 매입 평균 단가는 오십팔 달러고 현재는 주가가 무려 팔십구 달러가 넘습니다. 수익률 퍼센트로만 보면 육십일 퍼센트나 되네요. 자, 티에스엠씨도 사 차 산업혁명의 대표적인 수혜 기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해봐도 앞으로 반도체 칩들이 얼마나 많이 필요하겠어요? 인공지능, 전기자동차, 자율주행, 클라우드, 아이오티 등등 다 반도체 칩들이 들어가죠. 그리고 티에스엠씨는 세계적인 기업들의 반도체를 생산하는 파운드리 기업이죠. 파운드리 세계 일 등 기업이고요. 삼성이 티에스엠씨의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을 빼앗아 오기 위해서 투자를 많이 하고 있지만 아직은 일 위와 이 위 격차가 큽니다.
자, 여섯 번째는 ARKK 이티에프입니다. 혁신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죠. 자, 테슬라, 유전자 기업인 인바이테, 그리고 크리스퍼 테라피틱스를 보유하고 있고요. 스퀘어와 로쿠, 일루미나와 같은 기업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이티에프입니다. 얼마 전에 ARKK 이티에프에 대한 영상도 한번 다뤘었는데요. 못 보신 분들은 링크를 따로 걸어드리겠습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 세일즈포스입니다. 아쉽게도 다섯 주밖에 없습니다. 세일즈포스는 미주부 영상 중 인공지능과 클라우드 쪽에서 나왔었던 기업입니다. 혹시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이 계시다면 미주부 영상을 처음부터 한번 정주행 해보세요. 그리고 여덟 번째는 브로드컴입니다. 브로드컴이 포함된 이유는 통신칩 시장에서 퀄컴과 일, 이 위를 다투는 기업이죠. 브로드컴도 분석한 영상이 있습니다. 브로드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런데 아쉽게도 딸랑 세 주밖에 없네요. 조정이 오면 계속 사 모아야죠. 그리고 아홉 번째는 엔비디아입니다. 꼴랑 한 주밖에 없어서 창피합니다. 그동안 엔비디아를 너무 등한시했던 것 같습니다. 자, 엔비디아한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사실 그동안 너무 많이 올라서 못 들어가고 있다가 구월 조정장이 좀 더 떨어지길 기다렸는데 다시 오르는 바람에 매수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자일링스입니다. 얘도 한 주밖에 없어서 더 모을 생각이고요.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죠. AMD와의 인수합병 기사 때문에 오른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 부분도 나중에 한번 따로 다뤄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다음 조정장에서 매수할 종목 열 개를 말씀드렸었는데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정한 열 개 종목은 제 개인적인 기준입니다. 상대적으로 평소에 못 모았던 종목들이라거나 개인적인 투자 성향이 반영된 종목들이니 참고만 해주세요. 그리고 페이스북이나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ASML 같은 기업이 빠진 이유는 제 개인적인 매수 우선순위에서 밀린 것 뿐이지 사 차 산업혁명 주도 기업이 아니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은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대비가 다른 아이티 기업에 비해서 좀 부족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도 별도 영상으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저평가 유망주 투자에 대한 중간 평가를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보는 유망주라는 의미는 아직 기업의 시가총액이 크지 않고 앞으로 큰 성장성이 기대되는 종목을 의미합니다. 앞으로의 성장성은 기대가 되지만 이미 현재 주가가 비싼 기업도 일부 있었죠. 그동안 미주부 저평가 유망주 코너에서 다뤘던 종목들은 이헬스, 투식스, 벨로다인, 루미나. 루미나는 스펙 상장 기업이죠. 현재는 ticker가 지엠에이치아이고요. 그리고 나녹스와 그린파워 모터스가 있었습니다. 아, 슈뢰딩거까지 포함하겠습니다. 자, 이헬스를 제외하고는 모두 미주부 주주님들의 분석 요청이 있어서 분석했던 기업이었습니다. 이렇게 주주님 요청으로 분석하는 코너를 만든 이유는 저도 흙 속의 진주를 찾는 것처럼 재밌기도 하고 유망 기업의 주식을 싼 가격에 살 수 있다면 또 보람도 있을 것 같아서 시작했던 건데요. 자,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는 창구도 되기도 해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 코너가 좋았었는데요. 채널을 구독하지 않는 분들이 시청하면서 왜 이런 종목을 소개해주냐 하기도 하고 주가가 떨어지면 또 왜 이런 종목을 추천해줬냐고 저를 원망도 하시던데요. 미주부 주주님들과 소통 위해서 분석 요청이 있으면 제가 공부하고 분석한 내용을 공유해드리는 취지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대형 우량주를 제외한 루키 기업들에 대한 투자 중간 실적을 이렇게 엑셀로 정리해서 수익률 합계를 내봤습니다.
자, 먼저 투식스는 평균 매입가가 사십이 달러 정도 됩니다. 제가 분석 영상을 올린 이후부터 꾸준히 분할 매수를 해서 총 매입 금액이 만 삼천팔백팔십칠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현재가가 사십오 달러여서 평가 금액은 만 오천 달러 정도 되고요. 얼마 전까지 수익률이 마이너스였다가 드디어 팔 퍼센트대 수익률을 내면서 약 천백십사 달러 정도의 수익을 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이 슈뢰딩거입니다. 자, 슈뢰딩거도 주주님들이 하도 많이 분석 요청을 해주셔서 분석했었던 기업이었죠. 자, 일 부 영상에서는 슈뢰딩거 기업 분석이나 해당 산업의 전반적인 이해를 돕기 위한 내용이었었고요. 이 부 영상에서는 슈뢰딩거와 비슷한 동종업계 기업에 대한 분석과 슈뢰딩거 투자 시 유의할 점에 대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슈뢰딩거 valuation에 대한 평가를 할 때 제가 분명히 고평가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동종업계의 피에스 ratio를 기준으로 비교한 부분에서도 고평가란 얘기를 또 했었죠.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결론 부분에서는 아이피오, lockup 해제일로부터 최소 이 주에서 한 달은 지켜본 이후에 투자 여부를 결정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영상이 칠월 말에서 팔월 초 영상이었으니까 최소 한 달 뒤에 슈뢰딩거 주식을 샀다면 아마도 오십 달러 밑에서 살 수 있었겠죠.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슈뢰딩거 종목 추천해서 매수했다는 분들이 많이 계셨었어요. 종목 추천 영상도 아니었지만요. 아무튼 제가 영상에서 고평가란 얘기를 몇 번씩 하고 lockup 해제되고도 한 달은 지켜보자고 얘기를 했었는데 어떻게 영상을 보셨길래 슈뢰딩거 추천 영상으로 생각하셨는지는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요즘도 가끔 댓글이 달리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슈뢰딩거를 공부하면서 장기적으로 괜찮은 기업이라고 봤습니다. 물론 주기적으로 점검은 해봐야겠지만요. 자, 슈뢰딩거가 한때 국내 투자자들이 매수한 해외 주식 상위 십 위에 랭크될 정도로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기업인데요. 제가 슈뢰딩거 분석 요청을 받고 영상을 올린 시점이 칠월 이십팔일에서 팔월 초 사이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당시에 슈뢰딩거 주가가 칠십칠 달러에서 칠십팔 달러 정도 하던 시기였었고요. 칠월 육일에서 팔일 사이에는 구십삼 달러 정도까지 최고점을 찍고 꾸준히 하락했었죠. 거의 최고점 대비 주가가 반토막이 났었어요. 자, 바로 요 시기에 슈뢰딩거라는 기업을 공부하지 않고 분석하지도 않고 투자했던 분들은 투자가 아니고 투기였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네이버 사전에 투기라는 단어의 뜻을 찾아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기회를 틈타 큰 이익을 보려고 함 또는 그 일, 시세 변동을 예상하여 차익을 얻기 위하여 하는 매매거래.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그러는 건데요. 우리가 직장 생활이나 장사 같은 걸 하면서 정말 힘들게 번 돈이잖아요. 이렇게 힘들게 번 돈인데 주식 공부, 기업 공부를 꼭 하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합니다. 제 주위에 주식 투자하는 지인들도 보면요, 주식 공부할 생각은 안 하시고 정보만 얻으려는 생각만 하세요. 유튜브 영상을 보는 것도 공부하려는 목적이 아니고 정보만 얻으려는 목적으로 보는 거죠. 정보를 얻으려는 노력도 제대로 또 안 하는 거죠. 유튜브 영상 몇 개 그냥 대충대충 스킵해서 보면서 사야겠다라고 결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 슈뢰딩거 영상을 보시고 이게 추천 영상이라고 생각하고 덜컥 매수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우리 주주님들이 미주부 채널을 통해서 같이 공부하고 발전하면서 부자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슈뢰딩거 얘기가 나온 김에 한 말씀 올렸습니다. 슈뢰딩거도 저는 계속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해왔었고요.
그래서 평균 매입 단가가 오십구 점 공칠 달러까지 하락했습니다. 저도 슈뢰딩거 주식을 처음 매수했을 때 단가가 칠십 달러가 넘었었거든요. 아무튼 슈뢰딩거도 현재는 수익률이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그 다음에 벨로다인과 루미나는 현재는 수익률이 마이너스지만 주가가 한참 상승했을 시기에 어, 이익을 좀 보고 일부 매도를 했는데요. 어, 매도한 이유는 구월 하락장에서 대형 우량주들을 더 사어 모으기 위해서 일부 매도했던 것이었는데요. 텔라닥과 리본고도 같은 이유로 매도했었고요. 자, 나녹스도 또 같은 이유로 일부 매도를 했었죠. 나녹스는 참 말이 많았죠. 뭐 공매도 리포트도 있었고 저 역시도 나녹스 분석 영상에서 여러가지 부정적인 이야기들도 했었고요. 아직까지는 실체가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투자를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종목이죠. 그린파워 모터스는 평균 매입가가 십오 달러 정도고 제가 주주님에게 분석 요청을 받고 영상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성급히 매수했던 종목입니다. 자, 공부 안 하고 매수했던 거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분석하는 과정에서 십오 달러가 너무 비싼 가격이었다는 것을 뒤늦게 깨닫고 후회했던 종목입니다. 다른 종목에 비해서 천육백오십칠 달러로 손실 금액도 크고 손실률도 큽니다. 자, 공부하지 않고 성급하게 투자하면 그린파워 모터스처럼 이렇게 손실이 커집니다. 자, 그린파워 모터스 종목 요 하나 때문에 전체적인 저평가 유망주의 수익률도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손실을 기록 중이긴 하지만 벨로다인과 루미나 그리고 나녹스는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일부 매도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감안한다면 전체적인 수익률은 플러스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평가 유망주 투자에 대한 중간 평가를 해봤습니다. 현재까지 저평가 유망주의 총 투자 금액은 삼만 오천칠백삼십팔 점 이오 달러로 매입 금액으로 보면 전체 자산 대비 이십육 점 삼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현재 평가 금액으로 보면 이십 점 칠사 퍼센트입니다. 제가 저평가 유망주는 전체 자산 대비 이십 퍼센트 이내에서만 투자하는 것으로 투자 원칙을 잡았었는데 현재 평가 금액 대비로 보면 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을 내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한 대형 우량주들은 다음 조정이 올 때까지 총알을 비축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평가 유망주 종목들은 추가 매수 없이 홀딩만 할 생각이고요. 자, 여러분들도 항상 기업 분석을 먼저 하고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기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면 주가가 하락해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같이 열심히 공부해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